아, 여러분, 저는 다시 구마모토에서 아, 한 번도 와보지 않은 우리 저 한피디의 추천으로 우리 처음 온 한피디가 또 추천을 해주셨습니다. 블로그에서 찾았는지 어디서 찾았죠?
아, 인터넷에서 보고 찾았습니다. 맞아요. 네.
역시 素晴らしいです. 우리 저 스이젠지 코엔이라고 스, 어, 스이젠, 그러니까 물 숫자에 그 한자 그 앞이라는 그걸 붙이면요 스이젠이 됩니다. 코엔은 공원이라고 하죠. 그래서 스이젠, 스이젠 코엔, 스이젠지 코엔에 왔습니다, 음. 여러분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스이젠지 코엔을 지금부터 소개하겠습니다. 아시죠? 한 피디도 이런 데 와서 영상 같은 거 남겨놓지 그러지. 풍경만. 어, 풍경 찍어놓으면 좋잖아.
한국에서 힐링할 때 보려고 합니다.
그래. 그, 저 뭐야, 홍보가 되는 것 같아, 그지?
네.
그리고 이 스이젠지, 스이, 스이젠지 코행이 여기도 정보가 없으면 못 왔을 거 아니야.
맞아요.
가이드도 없는데 쟤네들 자기 스스로 온 거잖아.
맞아요.
응. 잠자리 진짜 많네.
비둘기도 많고.
응.
Con un video
손을 신에게 인사하기 때문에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
네.
소, 아니면 뭐 소원 성취 이런 것들. 러브 보이시죠? 이런 러브. 사랑하는 연인들끼리 와서 이런 거. 그리고 한국 것도 있네요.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찾을 수 있는 한 해가 되길 바라며 건강하게. 와, 한국 사람들 많이 오네요. 엄마 아빠가, 엄마 아빠가 우리 부모님 오셔서 가족들 위해 켜놓고 따라와서 좀 뒤, 뒤로 가서.
네. 알겠습니다.
여러분, 제가 여기는 모르겠습니다. 우리 한 피디가 소개를 해줘서 영상 각이 나온다 해서 제가 아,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들어가 볼게요. Follow me. 천천히 가세요. 어떻습니까? 영상 각이 나옵니까?
아, 나 잘 나옵니다. 앞, 앞을, 앞을 보세요.
그죠?
앞을 보세요. 네.
알겠습니다. 아,
이게 세계는 지금, 지금 세계.
아 여기는 돈 넣고 찍는 데가 있네요. 제가 아까 말했던 종 있잖아요, 종. 여기 종, 종이 있거든요. 이렇게.
계속 잘 나오니까.
어, 예, 예. 그냥 돈을 넣었으니까요. 제가 그냥 이걸로 할게요.
어, 그 시선 처리 자연스러워. 그래, 그래.
素晴らしいチョイスでした。 한피디상. 아이고, 고마워.